안녕하세요. 압구정 나아짐 대표 서덕화입니다. 오늘부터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 빌드업 운동 프로그램이라는 거를 알려드릴 텐데요. 이 빌드업 운동 프로그램이 어떤 프로그램인지, 뭐 왜 하는지 이런 부분을 전혀 모르시니까 네이버 카페, 나아짐 카페가 있어요. 그 카페에 들어가셔가지고 빌드업 운동 프로그램은 무엇인가요? 라는 글을 보시면 충분히 이해도 해보시면서 즐겁게 따라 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오늘은 이 발목 관절 기초 능력을 강화하는 이제 동작을 알려드릴 텐데요. 제가 말씀드렸던 그 빌드업 운동 프로그램은 무엇인가요? 라는 그 글에서 제가 건축물에 비유를 했습니다. 건축물처럼 일 층, 이 층, 삼 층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좀 더 편안하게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일 층에 해당하는 이 발목을 강화해주면 이 발목 위에 있는 내 무릎 관절이 밑에 튼튼한 받침대, 받침대가 생기기 때문에 무릎 관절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이 발목을 통해서 그 통증이 완화가 되실 거고요. 그리고 이 발목이 활용되는 일상적인 걷기 또는 뭐 스포츠 활동, 이 발목이 사용되는 모든 활동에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제 제자 진영군인데요.
안녕하세요.
네. 좀 세 가지로 설명을 드릴게요. 첫 번째는 이 운동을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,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운동을 어떻게 나한테 맞는 난이도를 설정할지, 세 번째는 도대체 얼만큼 해야 도움이 되는 운동인지. 내 몸을 기댈 벽이랑 그냥 내 몸만 있으면 돼요. 이렇게 몸을 벽에다 기대고서 내 발바닥이 닿는 선에서 앞으로 갈 수 있는 만큼 한번 가주는 거예요, 우선. 그리고 내 엄지발가락에 집중해 보시는 거예요. 내 엄지발가락을 내 정강이 방향으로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 포인트는 수축력을 주는 거예요. 어떤 그냥 움직임을 하는 게 아니라 내 엄지발가락을 정강이로 강하게 당기면서 힘을 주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이 정강이 앞쪽에 있는 전경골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작동하게 되면서 내 발목이 내 무릎을 중력에 저항해서 위로 들어 올리는 힘이 생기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무릎에 있는 통증이 나아지게 되고, 이 각도로 사용되는 뭐 걷기라든지 뭐 어떠한 스포츠 활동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전부 다 도움이 되게 됩니다. 어디까지나 발목 운동이다 보니까 내 뇌가 이 발목이랑 관절에만 집중할, 집중하려면 말 그대로 발목만 움직이는 게 포인트가 돼요. 한 번에 여러 개의 관절들이 움직여버리면은 내 몸이 이게 발목에 움직이라는 명령인지 뭐 혹은 다른 명령인지 이해를 못하게 되는 거죠.
내 발바닥이 내 엉덩이에서 멀어지면 어려워지고요. 내 몸으로 가까워지면 쉬워집니다. 그렇게 해서 나한테 맞는 난이도를 설정해서 여기서 세 번째가 나오겠네요. 보시는 것처럼 이 동작은 어떤 뭐 중력은 작용을 하지만 뭐 중량물을 사용한다거나 그런 운동이 아니에요. 그래서 반복수가 스물네 번에서 스물여섯 번 충분히 반복해서 여러 번 반복해서 근력을 강화시키는 동작이에요. 그리고 세트 수는 세 세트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. 매일매일 하셔도 좋지만 내가 매일매일 했을 때 너무 부담스러운 느낌이 든다면 이틀에 한 번씩 한다든지, 그것 또한 부담된다면 삼 일에 한 번씩 한다든지, 어디까지나 꾸준히 멀리 운동하는 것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곳에다가 포인트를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. 따라해보시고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어, 나아짐 카페를 활용하셔가지고 제가 링크해 드릴게요. 나아짐 카페를 활용하셔가지고 편안하게 질문해 주시면 제가 잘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생했습니다.